예, 때려줘. 아, 때려줘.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아, 이거 반칙이잖아요, 이거. 야,
이제 다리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신 다음에 옆에 <laughs> 벌써 못 보시고 계시는데.
군대에서는 안 나는 잘 몸이 안 나.
이러면서 계속 쳤잖아 이쪽 무릎 때문에.
아, 너무 약을 쳐.
아, 이쪽 무릎이 안 좋다 이쪽 무릎이.
원래 챔피언 들어가야 되는데.
아, 너무 약을 쳐.
손 잡고 끌고 호흡 뒤로 돌려줄게요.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당겨주시고요. 최대한 당겨주고 고개는 들게요. 숙이지 말고 들게요. 호흡 후.
오, 어려워, 어려워. 오.
오, 놓고
아, 역시! 역시 상사! 역시 예상대로구만.
반대쪽으로.
자존심 싸움이다, 이제부터.
잡고 천천히 쭉 주시면 돼요. 혹시 안 잡.
어, 이거 안 돼. 나 안 되는데?
<laughs> 이런 거 찍어줘야지 이런 거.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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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어, 이거 되네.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자, 놓고 반대쪽으로요. 자, 쭉 빼고 이렇게 몸을 풀어주시면 돼요.
오, 오.
몸을 잘 풀으셔야 안 다치시게 쭉. 자, 후. 늘어나시기만 하면 돼요. 후. 자, 바로 천천히 발 바꿀게요. 반대쪽으로. 안쪽이 늘어날 정도로 앉으시면 돼요.
아, 근데 제일 안정적이구만.
자, 후.
너무 늘어났어.
자, 바로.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이제 시작인가?
네.
힘들어.
이제 다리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신 다음에 옆에 부딪히지 않게. 자, 하고 무릎에다가 손을 얹으시고 체중을 무릎에다 실으시면 돼요. 그리고 엉덩이 힘을 빼면 안쪽이 당기셔야 돼요. 다리를 확 열어주시면 돼요. 당기세요. 여기 안쪽에. 어우,
아, 너무 땡겨. 아, 너무 땡겨.
자, 이제 오른쪽 어깨를 집어넣어 주실게요. 이렇게 후 하면서 팔로 밀어주시면 돼요.
아우.
역시 너무 꽉 안 하셔도 돼요. 반대쪽으로 쥐내릴 수 있으니까 천천히 쭉 하고 가볍게.
어우, 컨디션 좋은데? 그래서 제일 먼저 일어났네.
<laughs> 자, 바로. 자, 다리 벌린 상태에서요. 다리를 11자로 할게요.
나 이것 때문에 어제 일찍 잤어.
우리 이쪽으로 앞으로 나올게요. 손 부딪히시거든요.
열애생, 열애생.
아, 그래.
열애, 열애, 열애.
이렇게 하고 발가락을 이렇게 11자 한 상태에서 손을 놓으고요.
만곡하기 편한 거 아닐까?
엉덩이 뒤로 빼고 손을 반대쪽으로 왔다 갔다 돌리시기만 하면 돼요. 팽이라고 생각하고 쭉쭉 그렇죠. 호흡 편하게 10개만 할게요. 각자요. 셋, 자, 숨을 쉬셔야 돼요.
숨 안 쉬면 쓰러진다고 이 사람들아.
거의 지금 화장실에서 나는 소리.
숨 안 쉬면 못 해.
허리 돌릴게요. 돌리시면 돼요. 근데 약간 아이돌처럼 돌리시면 돼요. 다리 좀 더 벌릴게요. 많이요. 그래갖고 허리가 아니고 고관절이 돌아갈 수 있게.
아, 고관절이 안 좋아요.
약간 버퍼링 괜찮습니다. 오, 잘 돌아가시네요.
나도 안 돌아가.
오, 반대쪽으로도 잘 돌아가시고 계시네요.
오세정이 제일 잘 돌려.
나 되게 운동 컨디션 좋은데?
자, 바로 제자리로.
나는 유연하지가 못해가지고.
무릎을 배꼽까지 올리려고 노력해요. 혹시 배꼽이 너무 밑에 있을까요?
지금 유연하면 안 돼.
아, 위에까지 돌리란 말이야.
뭐야 그게? 인민군이야?
자, 바로. 자, 지금 여기까지 준비 운동이 끝나셨어요. 이제 물 한 모금씩 드실게요.
아, 벌써 힘들다.
어? 준비 운동 1등은 누구예요?
아, 힘들어.
지금 우리
한코치? 말도 안 돼요.
아, 역시 역시.
저는 꼴등은 아니죠?
예.
그럼 거기까지만 알려주시면 돼요.
분위기 좋아.
<laughs> 난 물 먹지 않겠어. 뭐 이거 했다고 물을 마셔.